샬롬. 오늘의 듣는 묵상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십일월 한 달 동안 요한복음을 통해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와 도전을 나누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에고 에이미라고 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며 스스로 소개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중 오늘 말씀도 거기에 해당되는 이야기죠. 말씀에서 예수님은 스스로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앞의 이야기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육 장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 오병이어 사건이 나옵니다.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이분이라면 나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시는데 배를 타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온 무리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땅에서 먹고 살 것을 걱정하지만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거야. 말씀에 나오는 무리들은 우리와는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으로 여겨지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저와 여러분과 비슷하지 않은가요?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 했던 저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였고 당장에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의 걱정이 해결되면 내일은 내일의 걱정이 찾아올 거라는 것을 말이죠. 일 년의 문제가 사라지면 십 년 후가 걱정되고 내 걱정을 안 해도 된다면 내 자녀들이 먹고 사는 게 걱정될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하신 나는 생명의 떡이라는 말씀은 너희는 나를 생계를 유지하는 도구로 보지만 너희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어떤 존재로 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넘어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신광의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영원한 생명의 떡을 먹은 자입니다. 아멘이시죠? 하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육신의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 관계의 어려움 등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삶의 어려움은 찾아올 겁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내가 원하는 타이밍, 원하는 방법으로 이루시지는 않을 겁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시겠죠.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시기 때문이죠. 바라기는 오늘의 삶을 살아가며 영원한 생명 되신 주님을 경험하고 삶 속에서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